민수기 18장에 21절부터 32절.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감당히 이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이라. 죄값으로 죽을까 하노라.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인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너희에게 그들에게
받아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에 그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내가 너희의 거제물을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즙 틀에서 드리는 즙과 같이 여기리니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을 제사장 아론에게 돌리되 너희가 받은 모든 헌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곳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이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리고 남은 것은 너희 레위인에게는 타작 마당의 소출과 포도주 틀의 소출같이 되리니 너희와 너희의 권속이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을 수 있음은 이는 회막에서 일하는 너희의 보수임이니라. 너희가 그 중 아름다운 것들 받들어 드린 즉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은 내가 받은 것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준다는 거예요.
명절이나 뭐 이렇게 보면은 부모님께 용돈을 드린다 하면서 방문해서 부모님께 용돈 드리잖아요. 그러면 그 부모가 그 돈을 어떻게 해요? 다시 손주들에게 또 이렇게 세배하면 돈도 나눠주잖아요. 우리가 드린 것이 다시 우리 가정 안에서 사랑으로 순환되는 모습이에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백성의 십일조 레위인에게 주셨어요. 또 레위인은 그중 일부를 다시 하나님께 거제로 드려서 제사장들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은 단순한 의미가 아니라 은혜가 공동체 안에서, 은혜 위에 은혜가 공동체 안에서 끊임없이 흐르게 하는 신앙의 원리예요. 그래서 레위인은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특별하게 구별을 되어서 회막에서 봉사하는 책임을 맡았어요. 레위인 지파들은. 그래서 하나님은 십일조를 통해서 그들을 필요를 채워주셨어요. 뭘로 채워줘요? 십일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낸 십일조 있잖아요. 십일조를 통해서 좋은 일에 사용했다는 얘기예요. 이것은 단순한 특권이 아니라 책임이 따르는 아주 거룩한 사명이었던 것이에요. 레위인이 아닌 다른 사람들이 회막에 접근하면 레위인도 같이 책임을 져야 했던 것입니다. 어떻게 책임져서 23절에 보니까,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했잖아요. 네. 우리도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은혜와 그리고 부르심과 역할에 합당하게 살아갈 책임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각자 부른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각자의 그 은혜를 주는 것도 있습니다. 다 틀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합당하게 살아갈 책임이 있던 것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세상 속에서 좀 특별하게 다르게 살아야 할 책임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은 막 세상 막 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레위인이냐 아니면 하나님께 십일조를 꼭 드려야 했어요. 어떻게 드려야 했어요? 26절 한번 볼까요?
26절에 같이 한번 봉독합시다. 너는 레위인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르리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에 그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아멘. 이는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예요. 그리고 또 공동체 안에서 은혜가 풍성하게 흘러가도록 하신 원리예요. 하나님께 받았다는 것은 곧 다시 돌려드릴 책임이 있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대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분들이에요. 구원을 받았더니 뭘로 받았어요? 공짜로 받았잖아. 그럼 우리가 보답해야죠. 많은 복을 누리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은 특별한 복을 누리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또한 받은 은혜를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받은 것을 나누고 드리는 이들을 통해서 바로 공동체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 간다는 것이에요. 대형교회 보면 막 분발도 생기고 막 있잖아요. 예, 그래서 하나님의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 많이 변할 거예요. 하나님이 레위인의 거제를 첫 소산처럼 기쁘게 받겠다고 하셨어요. 기쁘게. 어떻게 기쁘게 받으십니까? 27절 한번 볼까요? 내가 너의 거제물을 타작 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즙 틀에서 드리는 즙 같이 여기리니. 뭐 포도즙도 주고 좋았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우리의 헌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내 자신을 드려야 돼요. 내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거룩한 산제물로. 어떻게 드려야 돼요? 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네. 하나님은 우리의 헌신을 단순한 의무로 여기지 않고 항상 기쁘게 받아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찬양이나 기도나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아주 기쁘게 받으신다는 거예요. 헌신하는 것도, 봉사하는 것도.
그래서 레위인은 하나님께 거제를 드린 후 남은 것을 자신들의 몫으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 거제 드린 후 남은 모든 것을. 그래서 하나님이 단순히 요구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나에게 다 바쳐라 이렇게 단순하게 요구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반드시 보상하시는 분임을 하나님께서 보여주는 모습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과 공동체를 위해서 감당하는 헌신과 희생은 결코 손해가 아닙니다. 절대 헌신하는 게 손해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이 하나님께 보상을 받는 가정이에요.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이 여러분이 하나님께 보상을 받는 가정입니다. 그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헌신할 때 하나님이 주실 상을 기대하며 나아가야 돼요. 내가 헌신할 때 하나님이 주실 상을 기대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한 모든 자에게 주니라 했어요. 우리는 주님께 상받을 날을 바라보며 기쁨으로 헌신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레위인은 자신들을 받은 그 십일조에서 다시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 선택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었어요. 내가 십일조 받았으니까 다시 돌려주는 것이 예란 뜻입니다. 바로 이 십일조 명령을 어길 경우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는 것이 되었다 했어요. 32절에 보니까 32절 같이 볼까요? 시작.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 즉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야 죽지 아니하리라. 성물을 더럽히면 죽는다는 얘기예요. 성물을 더럽히는 것이 아닙니다. 자, 불순종의 죄는 깨끗한 것을 더럽히죠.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은 드리지 않는 것은 단순한 태만이 아니라 거룩한 것을 속되게 만든 죄예요. 하나님께 드리지 않는 것이. 특히 십일조잖아요. 우리가 어려운 시기에 참 힘들어요. 십일조가 너무 힘들어요. 모든 수업이 잘 된다면 괜찮은데 잘 안 된다면 다 고민이잖아요. 믿음이 약하면 못 되죠. 믿음이 다 되면은 내가 굶어 죽어도 하나님께 바쳐야 되겠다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십일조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 드리는 태도가 우리의 나머지 삶을 결정하고 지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드릴 때 하나님이 나머지도 다 책임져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 받은 것을 다시 돌려드리는 것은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공동체 안에서 끊임없이 흐르게 하는 신앙의 원리입니다. 그리하여 레위인이 십일조를 받고 다시 하나님께 드릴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동체를 더더욱 풍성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